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MC유재석 가족이 갑자기 정동원을 저녁에 초대했다. 모두를 놀라게 한 식사 중 제안. 정동원과 MC유재석의 대단한 인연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MC유재석 부부는 식당에서 정동원과 그의 매니저에게 저녁 식사를 초대했다. 유재석의 아내는 지난해 방송된 미스터트롯 대회 이후 정동원을 찐팬이 되었다. 그녀는 처음 만났을 때 정동원에게 선물을 주고 정동원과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했다. 2019년에 유재석이 트로트 영재 정동원 군을 위해 SBS를 방문했다. MBC 놀면 뭐하니에서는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유재석이 SBS 영재 발굴단 녹화장에 깜짝 방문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유산슬 소속사 대표인 김태호 PD는 유산슬을 불러 트로트 영재 정동원 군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다. 정동원 군의 힘든 소식을 전해들은 유산슬은 그의 콘서트에 게스트로 출연해달라는 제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 하지만 정동원 군의 콘서트 날짜가 유산슬이 출연하는 해피투게더 녹화 일정과 겹쳐 고민에 빠졌다. 다행히 유산슬은 해피투게더 제작진의 배려로 녹화 일정을 조정했고 정동원 군의 콘서트장을 방문할 수 있었다. 유산슬의 방문을 예상하지 못했던 정동원 군은 미소를 감추지 못했다. 정동원 군은 유산슬 씨를 원래부터 좋아해서 런닝맨도 본다며 오늘 작가님이 계속 유산슬 씨가 못 온다고 그래서 아쉬웠었다라고 전했다. TV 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은 고향인 경남 하동에 내려간 정동원의 평범하지만 진솔한 일상을 공개했다. 아내의 맛에서는 하동을 방문한 정동원이 트롯 영재 가수가 아닌 14살 학생이 현실 일상을 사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흐뭇함을 선사했다. 정동원 동혁 형제와 아빠, 삼부자는 대화가 전혀 없는 식사 시간으로 보는 이들조차 어색하게 만들었다. 무대에서 귀여운 애교를 보여줬던 정동원은 아빠의 쏟아지는 질문에 무뚝뚝한 아들로 대응하며 현실 부자의 모습을 보여줬다. 식사 후 정동원과 동혁 형제는 아빠만을 위해 재롱을 떨기도 했다. 아빠가 형제의 공연 무대를 직접 보지 못했다고 아쉬움을 표하자 둘은 아빠를 위해 방구석 무대를 선보였다. 이날 정동원은 자신을 아들처럼 돌봐주셨던 할아버지의 산소를 찾아가기도 했다. 평소 할아버지가 좋아하던 커피도 직접 타가며 의젓한 모습도 보였다. 한편 팬앤스타는 19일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백화점 디지털 전광판에서 상영 중인 정동원 생일 축하 이벤트 사진을 공개했다. 정동원의 팬들은 지난 12월 25일 오픈된 팬앤스타 전광판 광고를 달성했다. 광고는 15일부터 오는 21일까지 서울 마포구 합정역 CM보드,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 전광판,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백화점 디지털 전광판, 서울 지하철 2호선 42개역 전광판, 서울 마포구 홍대역 멀티비전에서 노출된다.
정동원의 서포트가 성공하며 팬앤스타에는 팬들의 응원 메시지가 쏟아졌다. 팬들은 댓글로 정동원 왕자님의 생일 축하해요. 우주 총동원이 열응합니다. 정동원 힐링이 되는 가수 선한 영향력을 주는 우리 동원군 등의 글을 전했다. 팬앤스타에서는 팬들이 직접 자신이 원하는 아티스트의 전광판 서포트를 직접 오픈할 수 있다. 전광판 영상을 직접 만들 수 있으면 Special Ads를, 영상을 제작할 수 없다면 Global Ads로 신청하면 된다.